설향난원입니다. 요즘 핫한 일경구화 극황 삼반 중투를 보실까요? 네, 색감이 이렇게나 멋질 일입니까? 예, 신화에도 이렇게 예, 색감 좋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보시는 그대로 촉수는 네 촉이고요. 뿌리는 예, 구매하실 분들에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사가 많거든요. 이거 틀면. <laughs> 예, 엄청나서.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. 가격요? 가격은 착한 가격 백칠십에 싸드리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 연락주세요. 띠링띠링.